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신차 고민 열심히 처방해드리고 있는 차량주치 김실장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는 이제 어떤 영상을 한번 소개시켜드릴까 하면요, 장기 렌트는요 세 가지 조건에 따라서 견적이 무궁무진하게 달라집니다. 가장 첫 번째로는 고객의 조건, 그리고 두 번째 차량 조건, 그 다음에 세 번째 장기렌트 조건이 되겠습니다. 자, 고객의 조건은 이제 고객님의 신용등급이나 혹은 재직증빙, 소득증빙 관련된 것들을 고객의 조건이라고 하겠고요. 두 번째로는 차량의 가격에 따라서 당연히 월 임대료가 달라지겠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우리가 계약기간을 48개월로 하냐 60개월로 하냐, 혹은 이제 만 21세로 하냐 만 26세로 하냐에 따라서 가격이 무궁무진하게 달라질 겁니다. 자, 그 중에서도요, 장기렌트는 고객의 조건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고객의 조건을 우리가 이제 카카오톡 설문 링크를 통해서 답변 주신 내용으로 확인을 한번 해볼 거고요. 우리 허땡땡 고객님이 투싼 견적을 받아서 심사를 진행하는 과정까지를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투싼의 장기렌트 견적이 어느 정도인지를 한번 알 수 있을 거고요. 내가 받은 견적이 정말 낚시 견적일까 아니면 진짜 좋은 견적일까를 아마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 허땡땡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문의를 주셨습니다. 보니까 우리 투싼 하이브리드 모델의 선발주 차량을 찾고 있습니다 라고 문의를 주셨어요. 그래서 고객님이 이제 일요일에 문의를 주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자동으로 메시지가 들어가는데요. 그 자동 메시지에는 우리가 설문 링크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 설문 링크를 답변을 해주시면 답변해 주신 순서대로 저희가 이제 상담을 해드립니다 라는 내용인데요. 그래서 고객님께서 이제 설문을 완료해주고 성함을 카톡에다 남겨주셨어요. 이 설문 내용 간단하게 한번 확인을 해보면요. 자, 우리가 첫 번째 신차를 골라보자. 차량의 조건을 확인하는 설문조사가 쭉 있고요. 두 번째로는 장기렌트 조건에 관련해서 쭉 답변하는 내용이 있고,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세 번째가 고객이 누구인지 고객의 조건을 확인하는 파트 3까지가 있는 게 이 설문 내용인데요. 이 설문 내용을 이렇게 작성을 해주셔서 저희가 월요일에 우리가 답변을 쭉 달아드렸어요. 그래서 이 고객님은 도대체 이제 어떤 조건으로 계약을 진행을 요청을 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허 고객님이 2000년생이십니다. 만 26세가 안 넘고요. 지금 우리 고객의 조건 중에 가장 중요한 게 고객의 나이입니다. 그 다음에 군필 하셨어요. 그 다음에 운전하는 사람은 이제 허땡땡님이신데 계약자는 어머니시네요. 71년생으로 나오십니다. 그렇게 해서 경상남도 진주에서 차량을 운행하실 예정이고 지역도 나름 중요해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부분, 소득증빙, 재직증빙 가능하냐라고 문의를 했었을 때 기존 개인 사업자인데 부가세도 납부하셨고 그 다음에 종소세도 납부한 이력이 있다고 얘기를 하십니다. 소득증빙, 재직증빙 가능한 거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신용등급 1, 2등급으로 책정을 해주셨는데 우리가 신용등급은 이제 점수제로 진행을 하죠. 이 신용등급 관련해서 어떻게 확인을 하는지에 관련된 영상은 요 오른쪽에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대출 이력 관련돼서 확인을 해보니까 특이한 게 주택담보대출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아, 그러면 재산이 있다는 얘기겠죠. 그 재산을 담보로 대출을 받으셨다는 내용이기 때문에 저희에게 유리한 조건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취득일이 1년 이상이다. 네, 면허증의 취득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면허증을 취득한 지 1년이 안 되시면 현대캐피탈과 롯데렌터카밖에 계약이 안 됩니다. 혹시 여러분들이 지금 취득일이 1년 이상 되지 않았는데 뭐 다른 캐피탈 견적을 받으셨다면 그 견적은 계약이 불가능한 견적입니다. 자, 이렇게 고객의 조건들 쭉쭉쭉쭉 한번 받아봤는데요. 자, 그러면 이제 최종적으로 고객의 조건을 한번 정리를 해보면 만 21세이고요. 소득증명, 재직증명 가능하고 신용등급 좋았고요. 재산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취득일도 1년 이상 되셨고요. 자, 그러면 모든 캐피탈 견적을 다 받으실 수 있어요. 자, 그러면 고객의 조건 일단 제외하고요. 고객이 원하셨던 차량 조건과 그 다음에 장기렌트 조건을 통해서 월 임대료가 총 얼마 나오는지를 한번 일반적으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일단 고객님이 원하셨던 거는 투싼의 하이브리드 차량 원하셨고 48개월에 25,000km로 해서 무담보로 해갖고 견적을 요청을 해주셨어요. 그랬는데 우리가 지금 설문하는 쭉 과정에서 선발주 리스트 차량들을 쭉 확인을 해보니 하이브리드로 선발주가 된 거는 없었고요. 가솔린이나 디젤 중에 선택을 할 수 있는 게 있었습니다. 고객님이 이제 고민을 하시는 거죠. 아, 가솔린으로 하는 게 좋을까요? 디젤로 하는 게 좋을까요? 저 주행거리가 좀 많아서요 라고 얘기를 하셔서 저희가 디젤 차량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렸습니다. 아무래도 비용적인 부분에서 봤었을 땐 디젤이 더 유용하다고 판단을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선발주 차량의 디젤 차량들을 이제 몇 가지 이제 추천을 해드렸죠. 이렇게 추천을 해드렸고, 그랬더니 이제 고객님께서 어떤 차량으로 어떤 차량으로 한번 견적을 달라고 요청을 해주셨어요. 자, 최종적으로 고객님께서는 디젤 2.0 이륜 프리미엄으로 선택을 해주셨고, 여기 옵션 3개 달려 있었습니다. 멀티미디어 내비 2, 현대 스마트 센스, 그 다음에 플래티넘 2까지 집어넣어서 총 차량 가격이 3,370만원 정도 되는 차량을 선택해 주셨어요. 요거 같은 경우는 조금 옵션을 더 많이 넣은 건데요. 이제 보통은 3천만 원 이내로 하시는 게 일반적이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옵션을 좀 몇 개 선택해서 조금 고사양의 차량을 선택을 해주셨어요. 자, 저희가 견적을 내드렸던 건 하나캐피탈의 견적으로 48개월 25,000km 만 나이 21세 기준으로 했었을 때 월 임대료 71만원짜리를 드렸습니다. 실제로 다른 캐피탈의 견적들은 얼마인지를 한번 확인해 보자고요. 우리가 이제 견적을 비교할 수 있는 그 딜러들만의 이제 사이트가 따로 있어요. 그 사이트에 들어가서 조건을 똑같이 입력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가격을 확인을 해봤더니 여기 보니까 조이렌터카 같은 경우에는 66만 원이었고, 그 다음에 현대캐피탈 같은 경우에는 73만 원 견적이 나왔네요. 고객님이 만약에 원하시는 차량을 계약을 진행하게 된다면 짧게는 3개월, 길게는 5개월이 걸릴 건데요. 고객님은 실제로 한 달 이내로 차량을 받으시고 싶었어요. 개소세 혜택을 만약에 못 받게 된다 그러면 당연히 월 임대료가 올라갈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그래서 선발주 리스트 중에서 가장 저렴했던 71만 원 견적을 선택하게 되었죠.
자, 여기에서 이제 고객님의 사정을 한번 하나만 더 소개를 한번 해보자면요. 고객님께서는요, 저희한테 견적을 문의하기 이전에 다른 곳에서 견적을 문의를 하시고 심사까지 다 보셨었어요. 근데 현대캐피탈 빼고서는 나머지는 다 반려가 됐었대요. 그래서 실제로 고객님 이전에 그 상담 문의했어서 이제 심사 진행을 했었을 땐 재산세가 있는 걸 얘기했었나요? 없었나요? 그랬더니 재산 관련해서는 안 물어봐서 자기들은 재산이 있다는 걸 얘기를 안 했었대요. 아, 그러면 다른 곳은 재산세 때문에 재산이 있었던 거를 확인을 해주지 않아서 다 반려가 났었던 거구나. 충분히 66만 원짜리 견적을 진행을 했을 수도 있었던 거였는데 73만 원짜리로 받았다가 최종적으로는 저희가 재산 납부 이력을 통해서 저희가 하나캐피탈로 승인을 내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영상 한번 마무리 해볼 건데요. 이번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고객의 사정에 따라서 내가 아무리 싼 견적을 받았다 하더라도 내가 이거를 승인이 될 수 있고 안 될 수도 있구나 라는 거를 확인해 볼 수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투싼 3,300만 원짜리 기준으로 했었을 때 48개월 25,000km로 무담보로 진행할 땐 만 21세의 경우에는 약 한 66만 원에서 73만 원까지도 견적을 받으실 수 있다. 그리고 만약에 만 26세로 계약을 하게 된다 그러면 여기에서 한 3만 원이나 4만 원 정도가 떨어지겠죠. 여기서 큰 차이는 안 날 겁니다. 만약에 보증금을 내준다 그러면 뭐 1,000만 원 기준으로 했었을 때 월 임대료 한 3만 원 정도는 떨어질 거고요. 그 1,000만 원 나중에 다시 돌려받겠죠. 그리고 선수금 1,000만 원을 내준다고 하면 1,000만 원을 48개월로 쪼개면 대략 월 임대료가 한 24만 원, 25만 원 정도가 떨어지겠죠. 이 정도로 계산하시면 투싼 장기렌트의 견적은 대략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3,300만 원이 아니라 난 3천만 원일 땐 월 임대료가 대략 얼마 나올까요? 라고 여쭤보신다면 한 100만 원당 한 15,000원 정도 떨어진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투싼 장기렌트의 견적을 대략적으로 한번 설명해 드렸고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디테일한 견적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선피디 한번 알려주세요. 영상 밑에 더보기를 누르시면 쉽고 정확하게 상담하실 수 있는 카카오톡 상담 링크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 간단한 설문을 통해 여러분들에게 딱 맞는 맞춤 견적을 받아보세요. 네이버 카페도 놀러오세요. 실제 계약한 고객들의 진솔한 후기도 보시고 매일매일 상담했던 견적도 둘러보세요. 1588-3139로 전화주시면 상담 링크와 함께 급하신 궁금증을 해결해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찾아오셔서 설문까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같이 한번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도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의 신차 고민 열심히 처방해드리고 있는 차량주치 김 실장이었습니다. 안녕.